자, 대구입니다. 대구. 이제 대구. 대구 지방법원 검찰청 인근으로 법무사 등이 입주한 빌딩 내 그린 상가에 있더라. 자, 대구의 수성구가 제일 부자 동네입니다. 부자 동네. 거제시는 고현동. 고현동이고 대구는 수성구 뭐 있죠. 보통 광역시별로 좀 있어요. 좀 일이 몰린 데 있어요. 학구이 좋다든지. 자, 거기에 그린 상가인데 일억 오백 뜨는데 제가 보니까 이 임차인이 이 법무사 같아요. 법무사 사무실 쪽이라. 이억 천육백의 은행 설정보다도 늦죠? 늦죠? 두 사람인데 아마 이 사람은 어, 밑에 사람이 전부, 전부 그런 거고, 이 사람은 그냥 막 폼으로 옛날에 사업자가 말소 안 돼서 그런 거고, 아마 이 사람인 것 같아요. 일억, 어, 천에 육십만이뭐 환산보증금 칠천만이다, 이 말이죠. 그죠? 환산보증금이. 그럼 칠천만이면은 배당 요구인데 소액보증금을 줄까 안 줄까? 자, 그래서 자, 요거는, 어, 들어가야 되겠구나. 자, 다시 봅니다. 아, 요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간단하니까. 자, 칠천만 원이면은 소액보증금 줄까 안 줄까? 어? 이천십칠 년 시월 달인데. 자, 이십에 육이칠육 봅니다. 우리 이제 낙찰자 입장에서는 소액보증 받아가면 좀 편하죠. 명도가 쉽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대구 수성구에 이게 아마 법무사 사무실이 여기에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어, 변호사, 법무사 뭐 요, 요쪽입니다. 자, 요쪽인데 여기에 있는, 어, 여기에 특히 김씨 여기 봅니다. 환산보증금이 칠천만 원, 이거 하시죠? 천에 육십만 원 곱하기 백이니까, 아, 칠천만 원 됐습니다. 칠천만 원인데 소액보증금을 주느냐 했더니 예상배당표에는 준다 안 준다? 지금 없죠? 없습니다. 왜 없느냐? 칠천만 원은요. 자, 요, 요거를 기준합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칠 일. 자, 요, 요거를 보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칠 일. 자, 위에는 주택이고 저 밑에 가면 상가가 있어요. 이천십칠 년, 자, 이거 나오네. 대구 광역시죠? 광역시. 어, 대구 이억 사천 이하라야 되고 또 뭡니까? 단서가 삼천팔백이면은 천삼백 주고 이만 아닙니까? 그죠? 근데 아까 칠천만 원이죠. 칠천만 원이기는 안 준다 하면 금액이 높으니까, 아, 그렇게 됩니다. 소액보증금 천삼백 원 안 준다. 칠천이니까 삼천팔백까지는 주는데 그냥 나가야 되겠다. 이럽니다. 뭐 요것도 뭐 적당해요. 지금 보니까 어, 예로 칠천만 원 이렇게 하면요, 곱하기 두 배가 시세입니다. 두 배. 그러면 얼마입니까? 일억 사천이죠. 일억 사천인데 지금 일억이니까 좋다 나쁘다. 자, 봅시다. 내 돈 은행에 일억 예금해 놨어요. 한 달에 일 년에 정기금 일 퍼센트입니다. 일 년에 백만 원인데 나누기 열두 단계에 한 달에 칠만 원 줘요. 칠만 원 세금 떼고. 그러면 요거는 한 달에 얼마입니까? 육십만 원 주니까 괜찮다 아닙니까 지금. 자, 일억 해놨고 육십만 받으면 요거 사세요. 낙찰 받으세요. 괜찮죠? 환산보증금은 환산 요게 곱하기 두 배가 시세입니다. 그럼 얼마입니까? 일억 사천이 되죠. 일억 사천인데 뭐 일억 정도 낙찰된다 적당합니다. 적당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법무사 사무실에 다 들어오니까 주로 가보면은 뭐 괜찮겠다 싶습니다. 내가 볼 때는. 자, 그 다음 삼십팔 번입니다. 이 주택을 사는데 재개발 재건축 이야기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십에 일공칠공칠공. 자, 한 사람은 미납을 했습니다. 이억 천삼백인데 팔억이 들었어요. 팔억. 서른다섯 명 붙어가지고. 팔억이 들어오고, 오른쪽 본계에 이종 일반에 정비구역. 아, 기분 좋네. 정비구역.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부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주로 이제, 어, 이거 보면요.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들어와야 됩니다. 인가 이전에, 요거 이전에. 그 다음에, 어, 재건축은 조합 설립되기 전에 전입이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 소유자, 소유자. 소유자가 돼야 됩니다. 제가 대구시청에 전화를 했더니, 관리처분, 자, 재개발, 요거는 재개발이거든요. 재개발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전에 소유자라야 아파트 분양권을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재건축, 아파트 재건축할 때 분양권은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 들어야 된다. 자, 이해가시죠? 자, 외우세요. 투기 과열지구인데, 대구 여기도 과열지구인데 물어보니까 재건축은 언제까지요? 조합 설립 전까지. 재개발은 조금 늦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들어와야 아파트 분양권을 준다. 자, 그렇게 답을 잡았어요. 자, 그게 이제 핵심이니까 한번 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잘 사야 돼요. 이게 수성구, 뭐, 괜찮죠? 동네도 괜찮습니다. 이십에 일공칠공칠공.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성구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셉니다. 그죠? 세는데 여기에 지금, 어, 요, 요런 경우에는 물건번호 이 번을 잘 써야 돼요. 자, 대구 수성구의 주택이 나왔습니다. 이런다, 그죠? 자, 봅니다. 몇 명 들었습니까? 서른다섯 명. 팔억 천오백. 와, 대단하죠? 미납이 돼버렸어요. 볼게 좀 쓰겠는데 돈을 못, 못 갖잖아요. 자, 대출은 여기서 곱하기 뭐 칠십 퍼센트 뭐 엘티브이 이런 거죠. 여기서 곱하기 칠십 퍼센트 해줍니까? 어찌합니까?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팔억에서 칠십 퍼센트 합니까? 여기서 합니까? 여기서 안 합니다. 여기서요. 여기서. 어. 일단 돈이 안 되겠죠. 아마 미납한 사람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깁니다. 이거 동그랗게 <laughs> 잘려서 그래. 대부분은 밀려서 그래. 돈이 작아가지고. 자, 팔억 천 된다 이 말이죠. 그럼 무슨 이야기냐 봅니다. 이게 뭐, 뭐 금을 깔아놓은 것도 이게 뭡니까 지금? 자, 일본 모르겠죠. 어, 모르는데. 자, 이래서 우리가 전자지도 봅니다. 전자지도 보는데. 자, 지금 여기에 요런 주택이 나왔다. 대구 수성구에, 어, 여기 이제 뭐, 어, 여기 이제 동네가 있습니다. 자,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죠. 보다가 이제 임차인이 뭐 한 명밖에 없습니다. 간단해요. 뭐 이천십구 년도 구십원 구분계네 소액보증금 주는가 안 주는가는 여기에 예상 배당표를 보니까, 자, 소액보증금을 준다 안 준다. 자, 이렇게 주면은 커피 준다 안 준다? 커피 줍니까 안 줍니까? 줍니다. 어, 줍니다. 왜냐 그러면은 명도항에서 받아가야 되니까. 인감까지 붙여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니까 줍니다. 그래서 명도는 막 큰 문제는 없고요. 돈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하려고 하면 또 뭐 봐야 됩니까? 또 우리 주택이니까. 특히 주택은 토지 연계. 자, 여기 있죠, 여기. 자, 요, 아까 도시계 요도 다 됩니다. 아까 도시계 누릴 때. 자, 일단 토지 용계획을 눌리보니까 정비구역 들어가 있으면 좋다 나쁘다. 일단 좋은 겁니다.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쭉 이렇게 보니까요. 어, 이종 일반에 자, 이거 봅니다. 자, 이, 이거는 빼피고, 가축 이거는 뭐 빼피고. 좋죠? 그러면 정비구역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자, 요걸 줄여서 뭐라 합니까? 도정법. 도정법. 도정법에 있는 정비구역이다. 그럼 이게 아파트 분양권을 주는가 안 주는가, 이게 또 큰 관심사죠. 그러면 현금 청산을 끝내비는 건지, 그럼 아파트 분양권 받으면은 뭐 삼, 오억, 칠억 정도는 더 플러스가 되비니까, 어, 좋은데, 이게 이제 아직까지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됐는지, 요 수성구 요게 조합이 설립되고 난 지금 뒤인지 앞인지 관리처분 계획되기 전인지 언제. 자, 그럼 재개발이니까, 이 재건축 아니죠? 주택의 재개발이니까 아까 내가 물은 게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전이다 하더라. 그럼 그거를 어디 데이터를 보느냐, 데이터를 어디 있느냐. 물론 전화도 하면 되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내가 뽑은 거거든요.
대구시 수성구는 아주 아파트 가격이 최고 비싼 동네인데, 그죠? 어, 비싼 동네인데 대장주 아파트가 있는 지역인데 토지 확인을 해 정비구역이더라. 도정법에. 그럼 대구시 도시정비과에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하니까 또 구청에 전화해버려요. 좀 데이터가 뭐죠? 이게 이, 이 주택이 포함이 된지 안 된지 좀 아리송하다고 지금 그래요. 그래서 또 구청에 또 전화했어요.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 주택조합이 됐는지 이걸 물어봤어요. 조합 설립이 됐는가? 아, 물어봤더니 요까지 됐다. 요까지, 요까지 됐는데, 어, 문의를 했습니다. 추진위가 작년 십일월 달에 설립되고 대구 수성구는 투기과열지구로 재건축은 주택조합 설립 전이고 본건처럼 재개발 구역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 전에, 인가 전에, 어, 낙찰 이전 완료해야 아파트 분양권이 나옵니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공무 찍어 담당하니까 잘 알죠? 어, 잘 압니다. 그래서 그럼 이 데이터를 제가 뽑았습니다. 어디를 갔나 그러면은 요게 데이터를, 어, 대구시청 가서요. 내가 뽑아보니까 자, 이거든요. 수성 일 지구 여기입니다. 여기, 어, 요, 요, 요 재개발 해가지고요. 그럼 요 쭉 보면은 이 빨간 선이 여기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렇게 있는데 조합 설립 인가 이제 요게 이제 재건축이고 요거는 재개발 때 들어가면 되겠죠. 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요까지 선이 끝났어요. 요까지, 요까지, 요, 요 노란 거, 요, 요, 요까지가 재개발, 요까지 수성구일가 쭉쭉 올라가 보면은 이게 이제 요까지는 돼가 있고, 요까지는 됐고, 아직 안 됐고, 아직 안 됐습니다. 그럼 지금 사면 괜찮겠죠? 그죠? 재건축은 여기 이제 필요해요. 안전진단을 하는 거죠. 재건축은. 그러니까 재개발이니까 안전진단 할 거고, 일단 소합 설립이 안 됐어요. 추진이 승인되고 소합 설립이 안 되고, 자, 여기에 낙찰받는다 그러면 괜찮은 겁니다. 이 아파트 분양 놓으니까 아까 팔억 오천 사건만 낙찰된 겁니다. 알겠죠? 그럼 아파트가 분양 받으면 막 오억 칠억씩 막 플러스가 되고 사니까 지금 높게 낙찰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데이터는, 어, 대구시청 가서 내가 이렇게 뽑은 거거든요. 어, 시청 뽑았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여튼 대구시청 가서 제가 뽑은 겁니다. 자꾸 해보면 늘어요, 이것도. 어, 자, 여기, 여기 이제 뽑, 뽑은 겁니다. 정비사업 추진해라. 이걸 물어보면 됩니다. 그럼 저거는 이거를 보는 거죠. 어, 보고 쭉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대구의 수성 일지구의 재개발인데, 재개발인데, 어, 지금 보니까 정비 추진이 승인. 자, 요까지는 나왔어요. 요까지는, 요까지는 이제 됐습니다. 여기 있죠? 추진이 승인. 요까지는 이제 됐고, 됐고, 나머지 아직까지 안전진단, 이건 재건축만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는 아직 안 됐, 안 됐으니까 낙찰 받아도 좋다 나쁘다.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입니다. 내가 보니까 추진이 정비구역 지정 벌써 되었고 추진위까지 통과되었고 그 다음에 설립이 조합 설립이 중간에 들어와 있거든요. 어, 되어 있으니까 뭐 또 재개발은 조합 설립되고 사업신가 인가돼도 상관없어요. 인가돼도 상관없고 언제까지요? 아까 했다. 관리처분 인가 요까지 전에 들어오면 됩니다. 요까지 들어오면 돼요. 요까지, 요까지 들어오면은 아파트 분양가 들어온다. 아니죠? 관리처분 인가. 그래서 이런 파일을 시청 가서 찾을 줄 알아야 돼요. 그 이제 찾는 거는 지금 시간 다 되겠다. 막 넘어가고요. 해보세요. 집에 가서 엑셀 파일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래서 이런 어, 구간이 있으니까 관리처분 계획 인가, 조합 설립 인가, 요거는 재건축, 재건축, 관리처분 인가까지, 요거는 요까지 재개발, 어, 재개발, 요거 재개발이죠. 어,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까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 자, 이렇게 찾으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대구시청 가서 여기 도시주택 건설에 가서 자료실에 가는 게 나오다. 데이터가 엑셀 파일 찾았어요. 대구시청에서 도시주택 건설에 가서 자료실에 가니까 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어. 우리 창원도 나옵니다. 창원도 제가 막 데이터가 있습니다. 창원도 이런 식으로 표시가 막 다 되어 있어요. 구역별로. 각 지자체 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삼십구 번. 삼십구 번은 상가인데 근린주택인데 요게에 어, 삼천만 원이 인수가 있어요. 인수. 인수가 있어요. 인수가 있어가지고 매수인 인수가 있죠. 예, 상가 보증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월세를 안 냈다. 이럴 수 있겠죠. 관리비 안 냈다 그러면은 삼천만 원에서 공제가 된다 안 된다. 낙찰자 입장에서 됩니다. 공제하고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써놨네. 일 층 임차인은 상임법이 아닌 주임법으로 봐서 소액보증금 이천만 원이 배당이 되고, 자, 이랬습니다. 이 사람이 주거하고 영업 같이 해놨어요. 해놨는데 전입을 했어요. 그러면 주거로 보고 계산하면 됩니다. 주임법으로. 자, 그래서 이제 이천만 원 배당이 하고 일천만 원 인수해야 되는데 월세 백사십만 원 관리비 미납이 딱 하면 낙찰해서 공제하고 주면 된다. 보증금에서. 그럼 거의 줄 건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사십 번. 상가인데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그러면 낙찰 받는다, 안 받는다? 받는다, 안 받는다? 저는 안 받습니다. 아시죠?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이러면은 낙찰 안 받아요. 알겠어요? 받지 마세요. 뭐 옛날 주인도 임차 못 나는데 뭐 내라고 낙차 받아갖고 무슨 임차가 잘 되겠어요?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떨어져도 쉽지 않아요. 특히 지금은 더 그래요. 코로나 때문에. 자, 사십일 번.
근린 상가인데 대구에 이천십사 년 매입 금액은 이억 이천백만 원, 지난 경매에서 누가 일억 구천만 원에 한 명 단독 입찰하고 오천만 원 더 높인데 아무리 좋아서 기분이 너무 나빠서 십 퍼센트 떼이고 미납했다. 요거는 아무 문제 없는 건데, 자 봅니다. 낙찰 상가인데, 이 상가죠. 대구에 있는 상가인데 지금 절반이 칠십 퍼센트네요. 자, 한번 봅니다. 이게 분양가격입니다. 누가 일 위 낙찰 받았어. 여보야 일 등 했나? 어, 일 등 했대요. 몇 명 들어오노? 내 혼자. 얼마 더 쓴대? 오천만 원. 아이고, 떠둥아, 오천만 원 아이름이가. 그래 된 거죠. 그래서 미납합니다. 그러면 일단 안 들어옵니다. 이상하다. 뭐가 문제 있다. 안 들어옵니다. 그럼 여기 한 일억쯤 되면 이제 싹 들어옵니다. 대부분 그래요. 자, 그래서 상가는 잘 보세요. 자기가 얼마 정도 돼야 되겠는지. 아, 일억 낙찰 됐네. 그죠? 일억 낙찰 됐네. 이 사람은 너무 세게 넣었죠? 너무 세게 넣었습니다. 자, 사십이 번. 달성군에 걸린 상가인데 조사된 임차인이 없대요. 응찰하지 말자. 답을 줬어요. 사십삼 번. 사업자 등록 없이 선순위 전세권만 설정하고 경매 신청 채권자가 된 경우에는 일억에 낙찰돼도 인수가 발생한다. 자, 이해가시죠? 선순위 전세권을 했습니다. 내가 상가에 일억 오천 주고 했는데 자꾸 떨어지고 일억에 낙찰돼서 그럼 오천만 원 추가 줘야 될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죠. 사업자를 안 했으니까. 그죠? 사업자가 또 빠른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단순히 상가의 선순위 전세권만 설정했다. 그러면 그거는 막 신경 쓸 거 없어요. 자, 사십사 번. 평범한 소형 빌라더라. 그죠? 대구 서구에 있는 거는. 그 다음에 사십오 번입니다. 농지에 분묘가 세 개 있다. 분묘, 어, 분묘가 세 개 있어요. 대구 달성군에 분묘가 세 개 있더라. 자, 그래서 이 보니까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십일월 낙찰받고 바로 농지증 발급에 대한 소명자료 제출, 즉시 항고장 제출하고, 자, 인용이 됐습니까? 기각됐습니까? 지금 기각되겠죠? 자, 요거는 집단합니다, 지금. 자, 기각되면은, 어, 농지에 묘가 많아가지고, 지가 어쨌든 사야 되겠다, 이런 일이 있었는가 봐. 했는데, 기각이 돼버렸죠. 자, 다시 봅니다. 십구에 삼오팔구삼. 자, 대구 달성군의 농지가 좋은 게 있었어요. 있어갖고 샀는데, 이 불우가 됐어요. 불우가. 불우가 돼가지고 지금 문건 송달내고 보니까, 여기에 이제, 어, 여기 있죠. 소명자료 냈고, 낙찰받고, 즉시항고 했는데, 했는데, 법원에 바로 가기 위해서 해당 사건에 가보니까, 제가 보니까요, 항고 내역에 이겼다, 졌다, 지금.
졌죠? 저는 인용받습니다. 자, 이 사람은 기각됐지만은 십 퍼센트는 뛴다, 안 뛴다? 원래는 뛰어야 되죠? 안 뜁니다. 대부분은 매각 물건 명세서에 써놨죠? 여기 있어도 농, 면에서 기책 사유가 내가 아니죠. 현상이 그러니까 십 퍼센트 돌려주세요 하면 돌려주는데 그냥 또 그 소리 안 하면 또 안 돌려줍니다. 뭐 이야기를 해야 돼요. 아, 그렇지만은 사실 뭐 매각 불허가 되고 내가 항고까지 했는데 기각됐지만은 뭐 현상이 그러니까 내가 최선을 다했지만은 뭐가 있는 걸 어쩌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달라 하면 됩니다. 그럼 십 퍼센트 돌려줘요. 그런데 내 같으면은 요 낙차 받습니다. 얘로, 얘로 다시 하네. 그러면 쭉, 그러면 떨어지겠죠. 그러면 앞으로 쭉 떨어집니다. 얘로 한 천만. 근데 이럴 때는 보통 팔월 십칠일에는 농지증 내소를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농지증 내소 없잖아. 이거는 붙여놨죠. 이, 이 기준일자가 언제입니까, 이거? 자, 다시요. 요런 경우에는 보통 해당 사건에 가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봐야 됩니다. 아직 안 나오네. 일주일이라서. 자, 아마 요거는 농지증 이야기 안 나올 겁니다. 대부분 안 나와요. 그럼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처음부터 좋아하기 좀 그렇죠. 어, 그래요. 자, 그런데 어, 부산 고법에 보면요, 이천육 년도 이게 많이 씁니다. 행정심판 소송할 때 요거를 갖고 많이 이야기를 꺼내요. 많이 꺼내요. 자, 요 보면요, 물론 대법원은 그대로 확정이 돼 가지고요. 이거는 대법원 사건 보면은 볼 게 없어요. 두 줄밖에 없어요. 아, 이심 판결 맞습니다. 심리 불속기 기각 이입니다. 그래서 판결문은 고법을 봐야 돼요. 고법. 그럼 이 고법 볼 때 아까 요거는 어디서 본다 했으면 요거 어디서 본다 했으면 요거. 응? L박스. 또 이심 요거는 요건 또 어디서 봅니까? L박스 보면 되죠? 어? 자, 그래서 요런 것만 배워도 여러분들은 정말 쉽게 배웁니다. 그래서 보면요, 경매농지 일 등의 사람은 토지를 낙찰받아 소유권을, 자, 이겁니다. 여기 부산 강서구에 큰 불법 건축물이 있어요. 농지에 어, 건축물이 삼분의 일에 막 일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낙찰다가 소송부도 이긴 겁니다. 자, 취득하기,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에는 원상회복 등의 조치를 할 아무런 권한이 없다. 그 낙찰자에게 형질 변경된 부분을 복구를 요구한다는 것은 법률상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것인 점을 감안해 보면은 불법으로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형질 변경에 대해서 농작물의 재배가 가능한 토지로 원상 복구된 후에 농지증 발급하는 피고 동장 니놈 이야기는 부적합하다. 법원 이야기는 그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이죠? 발급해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농지증은 경매에서는 이 조항을 써보면 잘 맥혀요. 맥히는데 공매에서는 이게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경매 공매 다릅니다. 어, 경매에서만 쓰는 대법원 판례다. 그래서 이런 거는 아까 L박스 가서 보면 되고요. 이건 자료가 별로 없어요. 한번 가볼까요? 음, 어디 가야 됩니까? 이런 거는.
자, 오늘 요것만 배워도 여러분들은 오늘 많이 배웠어. L 박스. 그죠? 자, L 박스에 가서, 가서 요거를 번호를 넣고 여기에서 검색을 하니까, 그죠? 뭐 나오겠죠? 나오죠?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요 두세 줄밖에 없어요. 이게 답이라. 요거 갖고는 답이 안 나오죠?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원심, 여기 있네, 위에. 원심 판결 그런 게 있잖아. 바로 위에. 주문 한 칸 위에. 그럼 요거를 또 꼭 눌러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요 보면은 이제 일 심, 이 심이 있는데, 이제 일 심도 보면 되고요. 요 보면은 이제 쭉 보면은 뭐 낙찰 농지증을 내주라. 불법 건축물이 있어도 그거는 어, 낙찰자 기소하다. 뭐 이런 겁니다. 자, 이런 써놨죠. 발급을 거부한다 하면은 짓는 경우에는 소유자가 다시 그러면 앞으로 은행 담보 잡히고 다시 이제 무허가 집히면 이제 앞으로 경매 평생 낙찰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경락받지 못함으로 환가도 안 된다. 그래서 발급이 가능한 피고의 동장의 처분은 처분할 수 없다. 말입니다. 어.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우리 올 L박스 잘 보면은 너무 쉬워요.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써놨다. L박스 가서 무료다. 그죠? 무료니까 이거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묘가 있다. 묘가. 묘가 있는 것은요. 분묘는 우리한테 좋은 파장 생겼어요. 요거, 요거 이천십칠 다 요거 전원 합의치입니다. 이거는 대법원은 분묘를 가진 사람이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돼도 지료를 청구하면 옛날에 안 줬거든요. 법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에 전원 합의체 바꿉니다. 지료를 청구하면 그 청구한 날부터 지료를 지급하는 의무가 있다. 그래서 자, 앞으로 옛날에는요, 임야를 만평 살 때 묘가 백 개 있다고 안 샀습니다. 아이고, 저 막 안 된다. 돈 안 된다. 지금은 백 개 있으면 사야 됩니다. 알겠죠? 사가지고 한 개당 이십만 원씩 월세 내라 이렇게 해보면은 저서 중수를 하면은 좀 깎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부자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분묘 기지권, 어, 시효 취득했더라도 이십 년이 넘고 오십 년이 됐더라도 토지 사용내가 이게 오래, 오래 바뀌었어요. 오래, 오래 바뀌었어요. 그 요거도 이심, 일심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제가 몇 번 신청했는데 안 오더라고, 답이. 뭐 보름 지나고 이제는 지금 엘박스 한 게 지금 이제 나와요. 한 달 지냈으니까 바로 바로 열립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나죠. 월세 일 심에서는 백이십 평에 요 농지 이겁니다. 요 농지를 경매 누가 샀어요. 지분을 샀어요. 사가지고 너가 백이십 평은 네가 묘가 세 개가 있으니까 팔만 원씩 사천 원 내라 이랬습니다. 일 심에서는 이랬는데 이심에 가니까요, 요거를 어, 이만 사천 원 정도 주라 이러는 겁니다. 그 백이십 평에 한 이만 사천 원 주라 이러는 겁니다. 백이십 평에 이만 사천 원 얼마 안 되죠? 네, 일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만큼 제가 거기서 부분적 쓰고 있으니까 이제 그것만 요거 세 개인데 한 백이십 평 이렇게 잡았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삼심에 갔다가 이제 전합의체로 줄 의무가 있다. 이렇게 이제 해방되고 칠십오 년 만에 처음 바뀐 겁니다. 묘에 지로 주라 그런 거예요. 자, 이 부묘기지권은 일본은 없대요. 일본은 이게 있다 없다? 일본은 이게 없는 겁니다. 이런 게 없어요. 한국에만 유달리 이런 게 있습니다. 부묘기지가 또 뭐 있습니까? 공유자 우수매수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우리 한국에만 딱 있는 제도입니다. 예? 공유자 우수매수. 이것도 일본도 없어요. 없는데 한국에는 여기 있어요. 공유자 우수매수, 부묘기지권 이런 것들이 이제 있습니다.